Gotta be the one that make me understand. I gotta be your man. Keep on learning, learning from my home. One pound day I gotta be the one that make me understand. I gotta baby you. Everybody talking about me. It make me feel your body. Everyone now and me. It make me feel your share. Keep on learning, keep on learning, keep on having. One pound day I gotta be the one that make me understand. I gotta be your man. Keep on love. One pound day I gotta be the one that make me understand. I gotta baby you. Everybody talking about me. It make me feel your body. Everyone now and me. It make me feel your share. Keep on learning, keep on having. One time day I gotta be the one that make me understand. I gotta be your man.
안녕하십니까. 최윤아 사교댄스스쿨 강사 최윤아입니다. 자, 제가 오랜만에 이제 지루박 영상을 하나 올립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후진 어깨걸이에서 자, 이제 여자한테 기본적으로 맨날 하던 동작들이 있죠. 거기에 좀 응용을 한 동작인데 재밌어요. 자, 커트 동작도 들어가 있어서 좀 경쾌하고요. 근데 조금 난이도가 좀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거를 차근차근 설명을 해드리면서 영상을 찍을 테니까 잘 보시고 충분히 영상만으로도 배우실 수 있고요. 동작은 그러니까 간단하고 심플한 게 제일 좋아요. 간단, 심플. 똑같은 얘기지만 심플, 간단한 게 왜? 여러분들이 너무 거창하고 어려운 거를 아무리 영상으로 보셔도요, 배우실 수가 없고, 또 요즘에 문제가 이제 좀 이런 게 있어요. 유튜브에서 화려한 기술들을 자꾸 보시다 보니까 본인이 아직 수준이 안 되는데 너무 무리한 동작들을 하시는 경우들이 많아서 여자분들하고 춤을 출 때 좀 걸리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능력껏 될 수 있는 만큼에서 조금 업그레이드 된 동작들을 하는 거를 저는 추천을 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한번 제 영상을 보러 가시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지금 배우실 지루박의 후진 어깨걸이의 응용 동작은, 자, 제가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작, 쿵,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자, 여자를 여섯 박으로 후진 어깨걸이를 시키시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그 상태에서 어깨에 있던 손을, 자, 어깨에서 어깨로입니다. 시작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그 다음에 사박. 하나, 둘, 셋, 넷, 커트. 다시 사박 리드. 자, 이쪽에서 보시는 게 더 잘 보이시겠죠? 자, 시작, 쿵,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어깨에서 어깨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했을 때 제가 예전에도 이런 영상을 찍을 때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자, 여자 어깨로 다시 손이 가는 동작은 남자 손이 니은자가 되셔야 돼요. 자, 이 니은자가 되시려면, 자, 여자와 뭐가 중요하냐? 여자의 내가 어디에 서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 손 줘보세요. 자, 제가 만약에 지한쌤을 못 따라왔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목 뒤에 손이 걸리겠죠? 이렇게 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자, 그런 분들은 여자를 따라붙지 못하셔서 그래요. 자, 따라붙지 못하시면 어떻게 돼요? 여자가 되게 불편하고, 자, 이렇게 목에다가 누가 내 손을 탁 치면 기분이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나쁘죠? 자, 특히 여자분들이 싫어하는 동작이 내 목 뒤에 손이 올라오는 동작들이에요. 그래서 저 솔직히 말하면 이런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이런 동작들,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끌어안고 도는 거. 근데 꼭 하시더라고. 별 의미 없는 동작들인데. 자, 그래서 다시 보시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저처럼 지한쌤은 어디를 바라보고 있어요? 자, 자기 길을 바라보고 있죠? 저는 여러분을 바라보고 있죠? 이렇게 같은 라인에 쓰든지 아니면 조금 더 앞쪽으로 쓰세요. 자, 그 상태에서 자, 이 어깨에 걸쳐진 손을 제 몸 쪽으로 돌릴 거예요. 자, 시작하면 하나, 둘, 셋, 넷 하고 돌리시는데, 자, 지한쌤은 또 어디를 바라보고 있어요? 한 바퀴 돌아서 아까 봤던 방향을 그대로 바라보고 있죠. 자, 이렇게 해야지 정확하게 커트가 걸리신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역으로 하나, 둘 돌려놓고 셋, 넷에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 동작은 조금 어려운 부분이 뭐냐? 내가 여자와 간격을 맞추셔야 되고요. 첫 번째 그게 제일 중요해요. 자, 그 다음에 여자분을 반대로 당기실 때 너무 급하게 당기시면 여자의 중심이 흐트러져요. 자, 다시 보시면 어느 부분에서 주의를 하셔야 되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까지 되셨죠? 자, 근데 여자가 멈추기도 전에 여자를 확 잡아당기면 어떻게 돼요, 여자가? 체중이 자, 휙 한쪽으로 쏠리겠죠? 자, 그렇게 되면 굉장히 불편하고요. 여자분들이 잘못하면 팔이 너무 세게 잡아당기면 꺾일 수도 있으니까 여자가 멈추는 거를 보고, 자, 그 다음에 내가 여자를 내 몸 쪽으로, 자, 내 몸 쪽으로 돌리시는데 몇 박? 자, 4박으로 돌리시면 됩니다. 그럼 시작하면 하나, 둘, 셋, 넷 하고 건너가지 마세요. 자, 건너가지 마시고 대부분 다 하시라고 하면 어떻게 하냐면 여기 와서 여자 손을 잡거든요. 자, 그럼 여자가 이렇게 돌지를 못해. 자, 그래서 여자가 자기 길에서 한 바퀴를 도실 수 있게 해줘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역으로 하나, 둘 하고서 셋, 넷에 넘어오시면 됩니다. 자, 다시. 자, 제가 궁짝 했죠. 자, 하나, 둘, 셋, 넷, 여섯 박으로. 자, 어깨에서 어깨로. 자, 다시 사박으로 돌리면서 여자를 바라보고 마지막 셋, 넷에 여자 길을 넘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아, 이거는 저기 어머니도 모르고 장모님도 모르는 비밀인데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똑같은 동작을 가르쳐도 잘 안 되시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마지막 요만큼의 포인트를 모르셔서 그래요. 자, 이 동작을 하실 때는 우리가 두 가지를 주의하셔야 되는 게요. 자, 손을 잡는 방법과 그리고 여자의 타이밍이에요. 자, 여자가 자, 오셨을 때, 자, 일단 여자 타이밍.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시죠. 자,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하고 안 밀잖아요. 자, 안 밀면 이렇게 멈춰버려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가속도를 붙여서 여자를 밀어줘야 되는 구간이 있는데 그 구간의 구령이 뭐냐면, 자, 궁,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에요. 자, 여기서는 넷부터 정확하게 여자를 밀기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여자분들이 이렇게 돌고요. 이게 굉장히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여자분들이 잘 못 돌아요. 제가 레슨을 해보면 어느 정도 춤을 추시는 분들도 엉뚱한 방향을 보고 서 계신 분들이 많아요. 턴량이 부족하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동작을 할 때는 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하나, 둘, 셋, 넷부터 가속도를 붙여서 어디에서 어디로, 어깨에서 어깨로 손을 쭉 밀어 넣으셔야 여자가 자기 길을 바라보고 돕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 지한쌤 워낙 잘하지만, 자, 실수하는 예, 좀 덜 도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 손을 어떻게 어깨 쪽으로 쭉 밀어 넣어줘야 내가 원하는 만큼 여자를 턴을 시키실 수가 있어요. 자, 그 상태에서 여자를 돌리시면 되고, 자, 또 하나.
자, 지난번 제가 제자리 돌기 3회전에서 이렇게 손 연습 시켜드리는 거 혹시 보셨나요? 자, 그것처럼 남자분들은 이 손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동작이 잘 되는 게 있고 여자가 힘을 못 받아서 잘 안 되는 게 있어요. 자, 이런 동작은 여자가 내 손에 힘을 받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손끝을 이렇게 잡으셔갖고는 힘을 못 주세요. 뭐, 개중에 엄청 가벼우신 분들은 그러겠지만 대부분의 여자분들은 자, 이 동작을 할 때 손을 어떻게 잡냐? 자, 처음에 시작할 땐 그냥 시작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셨죠? 자, 오셨으면 제 손 보세요. 자, 이렇게 갖다 끼세요. 자, 손을 여자 손 어디요? 엄지하고 두 번째 손가락에 내 똑같이 엄지하고 가운데 두 번째 손가락을 이렇게 끼신 상태에서, 자, 이 상태에서 들어가시면 리드하시기가 굉장히 편해요. 자, 이제 남자분들의 손을 제가 다시 한번 크게 보여드리면, 자, 엄지손이랑 두 번째 손가락 있죠. 자, 이 손가락에서 여자를, 자, 여자 손이 이렇게 있다면 이렇게 잡으신다고, 맞나요? 제 손이라서. 자, 이렇게 끼신다고 생각을 하세요. 이렇게. 자, 그래서 이 상태로 여기에다가 요걸로 힘을 줘서 여자를 쭉 밀어 넣으셔야 여러분들이 어떤 여자분들도 다 리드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손가락 끝을 잡으시잖아요. 그럼 여자분 손에 힘이 없으면 이게 끝까지 쭉 밀고 들어가질 못해요. 그래서 자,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손을 밀고 들어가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여자를 사각으로 돌려서 여자 손바닥을 딱 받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리드하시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전 이렇게 잡았죠. 자, 이 상태에서 시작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면, 자, 제 손바닥이 지한쌤 손바닥 아래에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자, 여자를 돌리면서 하나, 둘, 셋, 넷 하고, 자, 손바닥을 딱 받으세요. 자, 요렇게 레슨할 때 또 어떤 분이, 아니, 여자분이 손바닥을 안 주면 어떻게 해요? 그러시는데 여자 손은 이미 펴져 있기 때문에 내가 손바닥만 탁 대면 되지게 이렇게 딱 되게 돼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역으로 하나, 둘, 셋, 넷 하고 돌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손을 잡는 방법에도 여러분들이 비밀이 있을 수가 있고, 자, 그것 때문에 안 되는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손을 잡는 게 꼭 멋내기는 아니에요. 내가 필요에 의해서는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 깊게 잡을 수도 있고, 자, 그렇게 변화를 줘서 동작을 하시면 훨씬 더 동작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영상 잘 보셨습니까? 자, 이제 설명을 했는데 설명이 좀 길긴 하지만 잘 보시면 집에서도 충분히 연습을 하실 수 있고요. 여러분이 제 영상만으로도 충분히 배울 수 있는 동작입니다. 제 영상에는 항상 이제 포인트가 있죠. 요때 요렇게 하면 잘 됩니다. 이때 이렇게 하시면은 하실 수 있다고 제가 설명을 해놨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그냥 흘려듣지 마시고요. 잘 기억하셔서 혼자서도 동작 하나씩을 잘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강사 최윤아였습니다.